멘탈이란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정신 또는 한 사람의 정신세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도 충격이나 상처를 잘 받는 사람들을 유리 멘탈이라 부르지만 힘든 일도 잘 참고 일어서는 강한 정신력을 가진 사람들을 가리켜서 멘탈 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멘탈 갑이라 불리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들은 환경이나 주변 사람을 탓하지 않는다. 처한 환경에 대해 한탄하거나 남들이 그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 서운해하느라 허송세월을 보내지 않는다. 그들은 삶이 항상 쉽거나 공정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한다. 그들은 정신력을 낭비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으며 자신도 남을 휘두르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하며 피하지 않는다. 불평을 하기보다는 변화에서 긍정적인 면을 찾고 그것을 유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찾는다. 그들은 변화란 피할 수 없는 것이며 자신들은 그 변화에 적응할 능력이 있다고 믿는다. 그들은 자신들이 컨트롤하지 못하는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다. 교통체증에 대해 불평하지 않는 대신 그들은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는다. 그들은 인생에서 컨트롤 가능한 것들에 집중한다. 그들은 남의 기분을 맞춰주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이 항상 모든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안다. 그들은 친절하고 공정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예의를 갖추지 않으면 그들도 친절하게 대하지 않는다. 그들은 예상된 문제점을 피하지 않으며 무모하거나 어리석은 위험에 뛰어들지 않는다. 그러나 이미 예측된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는다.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들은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위험과 이익을 재보는 데 시간을 쓴다. 그들은 과거에 머무르지 않는다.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들은 지나간 시간 속에 머물면서 그때 일이 달랐으면 좋았을 텐데 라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과거를 인정하고 그것으로부터 어떤 교훈을 얻으려고 한다. 그들은 현재에 살며 미래를 계획한다. 그들은 같은 실수를 계속적으로 반복하지 않는다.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은 그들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질 줄 알며 과거의 실수로부터 새로운 것을 배운다. 그리고 실수들을 계속 반복하지 않는다. 대신에 그들은 계속 움직이며 미래를 위해 더 나은 결정을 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고 억울해하지 않는다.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인생에서 거둔 성공을 축하하고 인정할 줄 안다. 그들은 다른 이들이 자신들을 뛰어넘는 성공을 거두었을 때 질투나 배신감을 키우지 않는다. 대신 그들은 열심히 노력한 결과 성공을 하게 된 것이라 인정하고 자신들의 성공을 위한 기회를 찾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한다. 그들은 한 번의 실패로 포기하지 않는다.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은 실패를 포기의 이유로 보지 않는다. 대신 그들은 성장과 개선을 위한 기회로 실패를 이용한다. 그들은 그것을 바르게 해낼 때까지 계속 시도한다. 그들은 홀로 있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 홀로 있는 것을 견뎌내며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체된 시간을 무의미하게 낭비하지 않으며 생산적으로 이용한다. 그들은 홀로 있는 시간을 즐기며 홀로 있으면서도 행복할 수 있다. 그들은 세상이 그들에게 무엇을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신에게 어떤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돌봐줘야 한다거나 세상이 그들에게 뭔가를 해주어야 한다는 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들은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하지 않는다. 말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결과를 즉각적으로 얻을 수 있을 거라 기대하지 않는다. 신체 건강을 위해 운동 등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하듯이 멘탈을 강하게 하려면 부정적 생각이나 비생산적 행동, 자기 파괴적인 감정 등 해로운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좋은 생활 습관으로 몸도 마음도 건강한 인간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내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